어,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요, 남해화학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어, 오늘 사실 시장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적으로 상승권에서 어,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남해화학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사실 모멘텀을 받을 수 있을 만한 종목으로 요즘 변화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남해화학 같은 경우에 일단 첫 번째로는 요즘 수소에 관련돼서 오늘 조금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한 것 같아요. 수소 섹터가 이 반등이 계속 없었다가 처음으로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역시나 유엔 관련돼서 기후협약회의에서 메탄을 삼십 퍼센트 저감을 하겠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서 오늘 수소에 대한 부분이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사실 이 국내에서는 수소 관련된 종목들이 아주 죽을 쓰고 있는데 이 미국에서는 수소 관련된 종목들이 요즘 핫하게 움직였던 부분이 상당히 많았었어요.
음.
어, 퓨어셀 에너지라든지 아니면 플러그파워라든지 이런 종목들을 보게 되면은 단기간에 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세가 나오게 되고 월가에서도 플러그파워 관련돼서는 어, 실적 시즌에 앞서서 실적이 잘 나올 수 있다, 목표 주가를 올리겠다라고 이제 긍정적인 코멘트도 나오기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제 수소 관련돼서 어, 투자 심리를 조금씩은 개선시켜줄 요소가 지금 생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남해 네.
플러그 파워 한 달 동안에 칠십 퍼센트나 올랐어요, 정말.
네, 맞습니다.
네.
어, 정말 어, 이 미국에서는 수소 관련된 종목들이 핫하게 움직이는데 국내에서는 그런 부분이 다소 이 정말 증시처럼 이 decoupling이 나오고 있는 이런
네. 음.
네.
흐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남해화학 같은 경우에는 수소 관련돼서 이제 암모니아 저장 시설 관련돼서 어, 공장 증설을 하겠다라고 이야기가 나온 부분이 있어요.
음.
그래서 그 관련돼서 오늘도 일단은 먼저 주목을 좀 받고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어, 남해화학 같은 경우에 이런 수소적인 이벤트 빼놓고도 사실 비료하는 회사잖아요.
네.
네.
비료에 대한 모멘텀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은 계속 보일 수가 있을 텐데 이 천연가스의 가격 자체가 뭐 요 근래는 조금 하락을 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오 불대에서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이 추가적으로 사실 러시아에서 정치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천연가스 관련된 공급이 추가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좀 적어 보이고요. 이 천연가스의 가격을 비료 이야기하는데 왜 중요하느냐라는 어, 질문을 하실 수가 있을 텐데 이 천연가스를 이용을 해서 비료에 대, 비료를 생산할 수 있게 되는 이 원재료를 만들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천연가스가 많이 가격이 상승을 하게 되면서 이 원재료를 이 생산할 수 있는 여력 자체가 사실상 유럽이라든지 이 해외에서 많은 부분 줄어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에너지 대란 속에서 계속적으로 비료의 가격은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음식료의 가격도 요즘 보게 되면은 다른 이 원자재 가격 대비 훨씬 더 강하게 움직이는 부분이 있게 될 텐데요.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비료의 가격에 관련돼서 계속적으로 자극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제 비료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은 과-, 국내에서 여러 업체들이 있게 될 텐데, 어, 남해화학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이제 동종 기업들 대비했을 때보다도 수출에 대한 비중이 상당히 더 많게 됩니다.
네.
사실 국내에서만 이제 비료를 납품을 하게 되면은, 어, 가격을 올리는 데 있어서 농협에 상당히 이제 제재를 받게 될 텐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비교적 조금 더 나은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네.
어, 남해화학이 이런 수출 비중이 다른 이 종목들 대비했을 때보다도 훨씬 더 높은 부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 대북 관련돼서 보다 더 나은 이슈가 나오게 됐을 때는 추가적인 알파의 수익률까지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해화학 같은 경우 오늘 한 사 퍼센트, 한 오 퍼센트 가까이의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금일 바로 오후장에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일단 목표가는 만 육천 원 정도 제시를 해드리고 손절가는 만 천칠백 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최근에 요소수 품귀 현상으로 인해 가지고 비료 관련된 종목들이 뭐 케이지케미칼이나 롯데정밀화학 이런 종목들이 이제 요소수 관련된 종목으로 부각이 됐잖아요.
네.
남해화학이 오늘 뜨는 것도 그런 배경이 좀 있지 않나요?
어, 그게 사실상 보게 되면은 에너지 대란 속에서 같이 나오고 있는 이야기잖아요.
네. 네네.
그런 점 자체가 사실 뭐 비료 쪽으로도 한번 올 수가 있고, 그리고 요소수 쪽으로도 한 번씩 이제 왔다 갔다를 할 수 있게 될 텐데, 그런 부분이 충분히 남해화학에 다시 한 번 더, 어, 추가적인 수급적으로 플러스 알파에 대한 이러한 이제 이 수급적 긍정적인 요소로서도 볼 수 있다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